올여름 온타리오주의 휘발유 가격이 리터당 이 달러 이십오 센트에서 삼십 센트까지 치솟을 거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지난 주말 온주의 휘발유 가격이 이 달러 십사 점 구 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는데 내일과 모레 또 오르면서 이 달러 십칠 점 구 센트까지 오를 걸로 나왔습니다. 토론토에서 휘발유 가격이 가장 낮은 지역을 보면 노스욕 더퍼린의 페트로 캐나다와 킬스트릿의 파이오니어로 이 달러 사 센트에서 팔 센트 사이입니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메트로 vancouver는 리터당 기름값이 지난 화요일 이 달러 삼십칠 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찍은 뒤 소폭 낮아지고 있지만 올여름엔 다시 이 달러 오십 센트에 육박할 수 있을 걸로 예상됩니다. 국내 휘발유 가격은 크게 원유와 정유, 주유소와 세금으로 나뉩니다. 리터당 기름값이 일 달러 구십사 점 육 센트일 경우 원유와 정유가 절반이 넘는 일 달러 삼십사 점 칠 센트를 차지합니다. 주유소는 육 점 구 센트이며 세금으로 지에스티가 칠 점 일 센트, 탄소세와 연료, 행정세 등의 세금으로 사십오 점 구 센트가 더해지며 이 중 십일 센트가 연방 탄소세입니다. 일 년 전 일 달러 삼십삼 점 사 센트일 때는 원유와 정유가가 칠십칠 점 팔 센트였고 주유소 팔 점 육 센트, 지에스티 사 점 삼 센트, 기타 세금으로 사십이 점 칠 센트가 포함됐습니다. 캐나다 전국의 휘발유 평균 가격은 일 년 전보다 무려 육십사 퍼센트가 뛰었습니다. 캐나다뿐만 아니라 미국과 유럽 등 전 세계의 기름값이 치솟으면서 러시아발 삼 차 오일 쇼크가 오는 것 아니냐는 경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사 차 중동전쟁 발발로 국제유가가 네 배가량 뛰었고 이란 혁명에서 촉발된 이 차 오일 쇼크로 인해 에너지 가격이 급등하면서 전 세계가 경기 침체에 빠진 바 있습니다.
금리가 계속해서 오를 가능성이 커지면서 가계빚이 위험 수준까지 오를 것이란 경고가 나왔습니다. 연방중앙은행은 이어지는 물가 상승과 기준금리 인상으로 캐나다인의 가계부채가 위험 수준까지 증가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집값 상승과 고물가로 인해 주민들의 가계빚이 위험 수준에 도달할 수 있는데 특히 금리 인상에 직접 영향을 받는 모기지 대출 이자가 더해져 상환 부담이 더더욱 커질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주택을 구매한 사람들이 모기지 대출을 갱신할 때가 문제입니다.
코로나 대유행 이후 전국의 평균 주택가격이 오십 퍼센트 넘게 뛰며 오른 만큼 집을 구매한 주민들의 모기지 대출금 규모도 커졌습니다. 대출 상품에 따라 다르지만 다수 주민들이 갱신할 때 상승한 기준금리의 영향을 직접 받으면서 매달 모기지 상환액이 증가하게 됩니다. 중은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 변동 모기지 금리는 사 점 사 퍼센트, 고정 모기지는 사 점 오 퍼센트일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를 기준으로 환산하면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모기지를 받은 백사십만여 명은 월 평균 사백이십 달러, 즉 평균 삼십 퍼센트를 더 내야 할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고정 모기지는 약 이십사 퍼센트, 변동 모기지는 최대 사십사 퍼센트까지 부담이 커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문제는 이들이 실직이라도 하게 되면 모기지를 갚을 능력이 없어지거나 이를 위해 다른 생활비를 급격히 줄여야 할 수 있는 겁니다. 현재 캐나다인 세 명 중 두 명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데 이 가운데 절반이 모기지를 끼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고물가도 주민들의 부채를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앞서 중은은 고물가를 잡기 위해 금리를 기준 목표치인 삼 퍼센트보다 더 높게 인상할 가능성이 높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은이 오는 칠월 십삼일 추가 인상을 예고했는데 물가를 내리기 위해 더 빨리 움직여야 한다면 더 큰 조치도 취할 수 있다고 밝혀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를 넘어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올리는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기준금리 인상 이후 전국의 주택시장이 석 달 연속 냉각 중인데 반해 고가저택은 오히려 가격이 오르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노스욕의 부자 동네인 브라이들 패스 평균 집값은 한 달 새 십삼 퍼센트 가까이 뛰었고 로즈데일, 무어파크도 십일 퍼센트 올랐으며 벌링턴 등도 양극화가 심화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한인 노인회 최종대 씨가 제이십칠 대 회장에 취임했습니다. 지난 화요일 회원 오십칠 명이 참석한 가운데 아리수 식당에서 열린 취임식에서 최 신임 회장은 오 년여 동안 분규 사태가 이어지다 보니 할 일이 많지만 있는 힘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임기 내에 될런지는 몰라도 최선을 다해서 이 돌아섰던 노인들이 다시 쉼터로 찾아올 수 있도록 오다가다 들려서 쉬고 갈 수 있는 공간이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지난달 캐나다 정부의 새 집행부와 열다섯 명의 이사회를 등록했다는 노인회는 최 신임 회장과 부회장 겸 서기의 김부행 씨, 총무 배인자, 재무의 이구향 씨가 맡을 예정입니다.
노인회는 앞서 동파로 훼손된 회관 건물을 보수해야 하는 건 물론 그동안 밀린 각종 공과금과 재산세 등도 해결해야 합니다. 동시에 회원을 위한 문화센터를 운영하고 구월엔 워커톤 행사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최신임 회장은 새롭게 시작하는 만큼 노인의 갈등을 조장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더 소용돌이 치게 뒤에서 배후 조정 좀 안 하면 좋겠어요. 단체들이 잘 되게끔 북돋아주고 좋은 쪽으로 방향을 좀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 부탁입니다.
수년간 둘로 갈라져 초유의 분규 사태를 이어온 노인회가 내부 갈등을 봉합하고 새롭게 거듭날 수 있도록 한인 사회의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얼TV 뉴스 손희정입니다. 캐나다 환율이 오늘 장중 한때 일 달러당 천 원을 넘어섰습니다. 구 년여 만입니다. 한국 하나은행 매매 기준율에 따르면 오늘 캐나다 달러 환율은 장중 한때 일 달러당 천일 원을 기록했습니다. 캐나다 달러는 이천십삼 년 하반기 천 원 밑으로 하락한 뒤 팔백 원에서 구백 원 초반을 맴돌았습니다. 그러다 지난 삼월 초 구백삼십 원에서 꾸준히 오름세를 이어오더니 석 달 만에 칠십 원 가까이 오르며 이번 주 들어 천 원을 돌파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국제 유가 상승에 따른 루니 강세와 외환시장의 불안정에 따른 원화 약세가 맞물리면서 당분간 캐나다 달러와 원화 환율이 구백 원대 후반에서 천 원대 초반으로 유지될 걸로 예상했습니다. 덕분에 지금은 캐나다에서 한국으로 송금하는 것이 한국에서 송금 받는 것보다 더 유리합니다.
온타리오주 밀튼 트라팔가 로드의 한 골프장에서 남성의 시신이 발견돼 할텐 지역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어제 낮 한 시쯤 로얄 온타리오 골프장에서 골프를 치던 한 고객이 골프장을 가로질러 흐르는 미들 식스턴 마일 크릭강에 떠다니는 시신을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시신이 어디에서 왔는지, 이곳에 얼마나 있었는지, 또 누구인지, 사인이 무엇인지 등을 수사 중이라며 시신이 발견된 홀을 통제한 뒤 조사하고 있습니다. 골프장 측은 시신이 발견된 홀은 통제됐지만 나머지 골프 코스는 운영된다고 밝혔습니다. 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캐나다의 노동시장이 탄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연방통계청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 지난 오월 파트타임에서 구만 칠천여 개가 줄었지만 정규직에서 십삼만 오천여 개가 늘며 총 사만여 개의 일자리가 증가했습니다. 덕분에 실업률은 전달 오 점 이 퍼센트에서 오 점 일 퍼센트로 더 낮아지며 역대 최저치를 또다시 경신했으며 구직을 포기한 사람을 포함한 실업률도 칠 퍼센트로 떨어져 천구백칠십육 년 이후 역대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숙박과 식음료 등 대다수 서비스 부문에서 일자리가 늘어난 반면 제조업에선 실직이 증가했으며 남성보다 여성의 채용이 특히 급증했습니다. 지난 오월 임금은 한 달 새 삼 점 삼 퍼센트, 일 년 전과 비교해 삼 점 구 퍼센트 올랐으며 총 근로시간은 사월과 비슷하지만 지난해 비해선 오 점 일 퍼센트 늘었습니다. 주별 실업률을 보면 퀘벡과 브리티시 콜롬비아주가 각각 사 점 이 퍼센트와 사 점 오 퍼센트이고 알버타주 오 점 삼 퍼센트, 온타리오주는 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 알비씨 캐나다 오픈 첫날 로리 맥킬로이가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며 타이틀 방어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삼 년 만에 온타리오주 토론토 세인트 조지 골프클럽에서 열린 캐나다 오픈에서 맥킬로이는 첫날 일 라운드에서 버디 여섯 개와 보기 두 개를 묶어 사 언더파 육십육 타를 쳐 토니 피나우와 공동 오 위에 올랐습니다. 이천십구 년 캐나다 오픈과 디 오픈, 유에스 오픈을 제패한 뒤 삼 년 만에 타이틀 방어전에 나선 맥킬로이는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출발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한국의 노승열은 첫 일 라운드에서 세계 랭킹 일 위 스코티 셰플러, 세계 육 위 저스틴 토머스와 공동 이십오 위를 기록했고 한국계 선수인 더그 김이 오 언더파 육십오 타를 때려 공동 삼 위에 올랐습니다. 한편 이천십팔 년 이 대회 우승자이자 오랫동안 알비씨 후원을 받아온 더스틴 존슨이 캐나다 오픈 대신 거대 자본을 앞세운 리브 골프 인비테이셔널에 출전한다고 밝히자 알비씨가 존슨의 후원 계약을 해지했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한인회가 즐거운 여가 생활을 위해 노래자랑 대회를 개최합니다. 참가를 원하는 동포는 오는 이십 일 월요일 오후 네 시 전까지 한인회를 방문해 접수하거나 한인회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다운받아 이메일로 신청할 수 있으며 참가비는 독창 십 달러, 중창 십오 달러, 합창 이십 달러입니다. 노래자랑 대회는 오는 이십 일 수요일 예선전을 거쳐 삼십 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한인회관 대강당에서 결승전이 치러지며 모든 참가자에게 소정의 상품이 제공되고 입상자에겐 선물이 주어집니다. 한인회는 나이에 관계없이 토론토에 거주하는 동포들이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준비했다며 한인들의 많은 관심과 참가를 부탁했습니다. 이외에도 한인회는 학생과 최근 신규 이민자를 대상으로 개인 금융관리와 관련한 비대면 워크숍을 시작해 오는 팔월 삼 일까지 진행하며 선착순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